Take control.
남시언 콘텐츠랩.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 콘텐츠 크리에이터 남시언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이렇게 두 개의 조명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것도 사실 조명 어, 나쁘지 않았는데 좀 알록달록한 거를 좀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알록달록한 걸 보니까 좀 이뻐가지고 저도 색깔이 있는 걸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파이널 컷에서 오디오를 분리하고 어, 오디오 채널을 바꿔가지고 왼쪽에서 들리거나 아니면 오른쪽에서 들리는 것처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파이널 컷에서 사운드를 저희가 이제 조정을 해야 되는데, 그 제가 이제 계속 강조를 드립니다만은 영상에서는 화면보다 오디오가 조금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디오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를 하는데 영상에서, 그러면 이제 이 오디오를 어떻게 분리해 가지고 편집하고 뭐 이펙트도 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컨트롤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먼저 파이널 컷에서 저희가 오디오를 분리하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을 촬영한 것을 파이널 컷으로 가지고 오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상하고 오디오하고 하나의 클립으로 지금 가지고 오게 됩니다. 화면하고 오디오를 하나의 어떤 전체 클립으로 생각을 하고 가지고 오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뭐 오디오에 대해서 별도로 저희가 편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클립 위에서요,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셔가지고 여기에 있는 Detach Audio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하고 오디오가 분리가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영상을 꺼도 어, 소리는 이제 저희가 들을 수가 있고요. 반대로 오디오도 이렇게 끌 수가 있고, 이렇게 분리를 해두고 이 오디오에 대한 편집을 이제 시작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편집을 할 수가 있고, 제가 나중에 업로드 하겠지만은 영상 편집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아홉 가지 컷 편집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건데, 거기에 보시면은 뭐 J컷, L컷 뭐 이런 컷들이 나옵니다. 그 J컷하고 L컷도 마찬가지고 다른 컷 편집 방식에도 이 오디오를 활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오디오를 적절하게 잘 활용하는 게 정말로 편집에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 오디오 분리하고 오디오 편집하는 방법을 알아두시고 나중에 이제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조금 더 어, 이해가 좀 쉬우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오디오하고 영상하고 분리하는 것은 끝났습니다. 오디오 inspector에 보면은 기본적으로 어, 여기 dialog에 보시면은 오디오에 옆에 보시면 스테레오로 적혀 있죠. 스테레오. 저희가 일반적으로 뭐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마이크 붙인 어떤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 카메라로 어, 녹음을 하게 되면은 소리가 녹음이 되는데, 이 녹음이 될 때 현실에서는 보통은 스테레오로 녹음이 됩니다. 이 스테레오하고 모노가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만 아시면 되는데, 스테레오가 있고 모노가 있는데, 스테레오는 채널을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 들어오는 소리하고 오른쪽에 들어오는 소리를 따로 이렇게 녹음을 해가지고 두 가지를 동시에 들려주면은 조금 더 현장감 있게 들려줄 수가 있고요. 어, 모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채널이 하나여 가지고 양쪽으로 녹음된 것을 하나로 합쳐 가지고 어, 양쪽에서 똑같이 들리도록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뭐 스테레오든 모노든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은 지금도 이게 지금 현장에서 녹음된 소리가 스테레오로 되어 있으면 여기 오디오 미터를 보시면은
안녕하세요. 오늘,
이런 식으로 지금 왼쪽하고 오른쪽이 미세하게 차이가 달라집니다. 어, 요거는 이제 실제로 녹음할 때 오른쪽에서 소리가 더 많이 녹음이 됐고 왼쪽에서는 약간 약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고급 영상 편집, 예를 들어서 뭐 영화라든지 이런 거에서는 이 스테레오로 이제 편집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서 총알 같은 게 날아온다라고 하면은 소리가 오른쪽에서 들렸다가 이제 다시 전체로 들리는 이런 식으로 이제 편집을 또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뭐 저희가 만드는 영상은 뭐 그, 그 정도까지의 어떤 고급 스킬은 사실은 필요하진 않습니다만은 일단은 그런 식으로 녹음이 되고, 그래서 실제로는 오른쪽하고 왼쪽이 약간 다르게 녹음이 된다 라는 거 스테레오에서 이렇게 알아주시고요. 요거를 만약에 어, 파이널 컷에 있는 여기 있는 듀얼 모노로 바꾸게 되면은
오늘 날씨가요.
양쪽 채널, 왼쪽 오-, 채널하고 오른쪽 채널이 스테레오에서 왼쪽하고 오른쪽으로 나뉘어 있던 것을 하나로 합쳐가지고 반 잘라가지고 여기 보면은 어 이제 듀얼이니까 반 잘라가지고 반반 나눠 놓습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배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사운드 크기는 마이너스 오씩 요렇게 들어가 있고, 어디를 봐도 전부 다 오디오 미터에서 다 양쪽이 다르지 않고 똑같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노로 편집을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이어폰으로 한쪽만 끼고 어떤 영상이나 음악을 들어도 전체 소리가 다 똑같이 들리기 때문에 괜찮고요. 어, 스테레오 같은 경우에는 양쪽이 미세하지만은 어쨌든 약간은 다르기 때문에 오른쪽만 끼고 들었을 때 하고 왼쪽만 끼고 들었을 때 하고 소리가 약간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스테레오로 녹음하는 이유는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서 어떤 사람이 얘기를 하면은 오른쪽에서 조금 더 크게 들리고 왼쪽에서는 약간 작게 들려야 현장감을 많이 줄 수가 있어 가지고 그런 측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테레오하고 모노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이 스테레오를 양쪽에서 다 들리게 하는 게 아니고 특정 순간에서는 왼쪽에서만 들리게 하고 싶다, 아니면은 특정 순간에서는 오른쪽에서만 들리게 하고 싶다. 왼쪽 채널하고 오른쪽 채널 한번 나눠 볼게요. 나눌 때에는 여기 있는 inspector에서 여기 있는 팬이라고 있습니다. 팬에 기본적으로 모드가 여기 지금 none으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예전에는 여기에서 이제 바로 left, right가 있었거든요, 파이널 컷에서. 근데 이제 업데이트 되면서 그 기능이 사라지고 지금은 여기 있는 스테레오 left, right로 바뀌었습니다. 자, 요렇게 맞춰주면은 그래도 지금은 그냥 일반적인 스테레오처럼 나옵니다.
날씨가
일반적인 스테레오처럼 나오는데 여기 밑에 amount 값이 있거든요. 요거를 왼쪽으로 요렇게 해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계속 왼쪽에서만 소리가 나올 거예요.
날씨가요. 진짜로 너무 좋습니다.
요렇게 나오죠. 그리고 반대로 이 amount 값을 오른쪽으로 백 퍼센트 백을 주게 되면은 이제는 오른쪽에서만 소리가 나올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요. 진짜로 너무
자, 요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 펜에 amount 값에 이 키프레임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왼쪽에서 시작해서 점점 점점 가운데로 왔다가 다시 오른쪽처럼 들리는 것처럼, 이제 예전에 음악에서 이런 방식을 많이 썼었는데요. 특정 순간에는 왼쪽에 들렸다가 특정 순간에는 오른쪽에 들렸다, 이런 식으로 키프레임을 줘가지고 오디오를 편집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실제로 사람 목소리가 녹음된 소리뿐만 아니고 음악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스테레오로 들어오는 게 있고 어, 모노로 들어오는 게 있는데 뭐 관계는 없습니다. 사실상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그래서 스테레오로 맞춰놓고 음악 같은 경우에도 어, 스테레오 left right 먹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은 오른쪽에서만 계속 들리는 것처럼 할 수가 있고, 반대로 음, amount 값을 왼쪽으로 해주면은 왼쪽에서만 들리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파이널 컷에서 오디오를 분리하고 스테레오와 모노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 채널을 분리하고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